안녕하세요. 팀 빛솔의 총괄이죠? 치유리 카나오 역을 맡은 릴리입니다. 도망치기만 하고 조금도 공격해오지 않아. 어째서? 아니, 상관없어. 그저 명령받은 대로 오늘을 베면 될 뿐.
안녕하세요. 빛솔에서 탄지로 역, 펭귄 역, 매니저부, 남더빙부 부총괄도 맡은 하얀입니다. 여기서부턴 화려하게 나가보자! 히노카미 카구라! 연무!
안녕하세요. 빛솔에서 모이치로 카나에를 맡은 편집 만능 부총괄 추량입니다. 저 새 이름이 뭐더라? 방해되니까 좀 꺼져줄래? 안개호흡 제일형 수초누나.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코초 카나에라고 해요. 이런 이런 이래도 되는지 몰라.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빗솔에서 일러브 작가부 여더빙부 부총괄 서리입니다.
역은 타마요 시노부를 맡았습니다. 어떤 병이라도 약이나 치료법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지금 당장은 없더라도 말이죠.
기살대 충주 코초 시노부.
저는 주들 중에 유일하게 혈귀의 목을 베지 못하는 검사지만 혈귀를 죽일 수 있는 독을 만든 노근 라는 사람이라고요? 어여쁜 아가씨, 당신은 사람을 몇 명이나 죽였나요? 나는 서쪽에서 왔거든요. 아가씨, 서쪽이라고요?